한화 이글스가 새롭게 둥지를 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이틀 연속 극적인 반전 드라마를 연출해냈습니다. 시즌 초반 연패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던 상황 속에서도 기아 타이거즈와 맞붙은 홈 2연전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반전됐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가 다시 한번 홈팬들에게 짜릿한 드라마를 선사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 2차전 경기에서 한화는 극적인 5대4 승리를 거두며 2연승을 이어간 건데요. 전날에도 7대2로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짜릿한 역전승을 만들어냈던 한화는 이틀 연속으로 스릴 넘치는 뒤집기 야구를 펼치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고, 이 승리로 시즌 성적을 3승 4패로 끌어올리며 상승 기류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29일 한화의 홈 신구장에서 기아와 두 번째 맞대결이 펼쳐졌죠. 전날 역전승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 무려 17,000명의 팬들이 다시 한번 경기장을 가득 메우며 올 시즌의 반전을 바라는 염원을 현장에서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와는 달리 경기 초반은 또 한 번 한화에게 매서운 시험대가 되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강력한 한방을 보여주며 선제 공격에 나섰습니다. 1회 2사 이후 최형우가 와이스의 커브를 받아쳐 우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쏘아 올렸고, 이어 타석에 들어선 위즈덤이 직구를 밀어 올리며 좌측 담장을 넘기면서 back-to-back 홈런으로 단숨에 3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3회에도 나성범의 볼넷과 안타 연속 볼넷으로 이어진 만루 찬스에서 한준수의 희생플라이가 나오며 점수는 어느덧 4대0이 되었죠. 이 기세를 탄 기아 타이거즈는 에이스 양현종의 안정적인 투구와 함께 경기를 단단히 주도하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한화는 3회 말부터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최재훈이 좌전 안타로 출루하며 분위기를 만들었고, 이어진 번트 상황에서 기아 타이거즈 투수 양현종의 실책이 나오며 무사의 1루와 3루라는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냈는데요. 여기서 황영묵이 기대에 부응하는 좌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한 점을 만회했고, 김태연의 땅볼에 3루 주자 심우준이 홈을 밟았습니다. 또한 채은성이 날린 좌익수 방면의 2루타가 추가 득점으로 연결되면서 3대4를 만들며 한 점 차로 기아 타이거즈를 추격했는데요. 이후 양팀 모두 중반 이닝 동안은 투수진의 집중력 있는 플레이가 이어지며 점수가 더해지지 않았습니다. 한화는 선발 와이스가 5이닝 6피안타 4실점으로 내려간 뒤 권민규, 김종수로 이어지는 계투진이 완벽하게 상대 타선을 봉쇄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 역시 최지민과 조상우를 조기에 투입하며 리드를 지켜내기 위한 시도를 이어갔습니다.
이 순간부터 양팀의 숨막히는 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드디어 8회 말 한화에게 절호의 찬스가 찾아옵니다. 선두타자 채은성이 안타를 쳐내며 포문을 열었고 곧이어 대타 문현빈 역시 안타로 출루하며 무사의 1루와 2루 포일까지 나오며 주자는 2루와 3루로 이동했고 경기 흐름은 단숨에 한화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죠. 다만 이도윤 타석에서 홈아웃이 나오며 아쉬운 장면도 있었는데요. 이때 김경문 감독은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집니다. 대타 카드로 안치홍을 올린 것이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는 조상우를 내리고 황동하를 투입하며 대응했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한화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안치홍은 초구를 과감하게 밀어쳐 좌전 적시타를 만들어냈고 그 순간 3루와 2루에 있던 주자들이 모두 홈을 밟으며 한화는 마침내 5대4를 기록하며 역전에 성공했는데요. 팬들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고 감격의 환호를 쏟아냈습니다. 이로 인해 신구장의 첫 연속 역전 드라마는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 또한 이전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한화 이글스의 불펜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구가 안정적이기로 기대를 모았던 권민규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무실점으로 묵묵히 자신의 몫을 해냈는데요. 비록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거나 홀드, 세이브와 같은 주요 투수 기록을 남기지는 못했지만 권민규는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차지했던 기아 타이거즈의 강력한 타선을 상대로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투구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운드 위에서 전혀 위축되지 않고 씩씩하게 공을 던지는 모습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요. 이날 그의 최종 성적은 몸에 맞는 공 하나와 삼진 하나를 기록하며 실점 없이 깔끔하게 자신의 역할을 마무리했죠. 총 27개의 공을 던졌고 이 가운데 직구 계열의 패스트볼이 18구, 슬라이더를 9구 구사하며 투구 패턴을 다양하게 가져갔습니다. 특히 패스트볼의 최고 구속이 142km까지 측정되면서 구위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비록 압도적인 스피드는 아니지만 제구와 투구 밸런스를 고려했을 때 앞으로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피칭이었습니다. 현재 권민규는 팀의 비교적 부담이 적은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르고 있는데요. 이는 경기 감각을 쌓고 경험치를 축적해 나가는 과정으로 봤을 때 중요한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이죠. 이런 과정 속에서도 꾸준히 자신만의 투구를 이어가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멘탈을 보여준다면 머지않아 불펜의 핵심인 필승조 한자리를 꿰찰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권민규는 현재 제 보직은 불펜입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홀드나 세이브 상황에서도 제 몫을 다하며 팀 승리에 기여하는 확실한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각오를 밝히며 앞으로의 도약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등판한 김종수는 더욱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죠. 김종수는 이날 경기를 통해 무려 1005일 만에 1군 무대에서 승리를 거두며 그동안의 기다림과 노력에 보답하는 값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 9회는 김서현이 마무리 투수로 나섰는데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시작하며 불안감이 있었지만 곧바로 헛스윙 삼진과 연속 내야 땅볼로 단 한 점도 내주지 않고 깔끔하게 경기를 끝냈습니다. 이로 인해 김서현은 데뷔 후 신구장에서의 첫 세이브를 기록하며 차세대 마무리 투수로의 가능성을 확실히 각인시켰는데요. 30일에는 메이저리그에서 풍부한 경험을 쌓은 베테랑 좌완 류현진을 선발 투수로 예고하며 이번 3연전에서 완승을 거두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최근 4연패의 부진 속에 힘겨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는 외국인 선발 아담 올러를 앞세워 분위기 반전과 함께 연패 탈출을 노리고 있죠. 한화 이글스의 이틀 연속 역전승과 극적인 대타 안치홍의 결승타 그리고 김종수의 복귀와 더불어 김서현의 새로운 마무리로 활약상까지 매순간 한화는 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흐름이 시즌 전체 반전의 흐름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